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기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천살운의 최고의 실력자를 만나서 승진운이 오고 장기 계획을 하고 조력자를 만나고 천재지변을 복구하고 치료하고 보약을 먹고 퇴원하고 수리하고 보수 공사를 하는 운입니다. 윗사람의 인덕이 따르고 아내의 덕이 있는 운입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월주 상관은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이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는 운입니다. 재산과 명예를 누리고 다재다능하여 학문과 예술과 기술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종교가가 되거나 예술가가 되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천살운에 함부로 처신하면 조상관을의 벌을 받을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동업하면 날벼락을 맞거나 천재지변을 당할 수 있고 자존심이 강하여 구설과 송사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변동이나 새로운 사업은 하지 말고 가택의 변화로 가산이 분산되거나 가족이 불안해하고 어지러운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처신하고 충동하지 말아야 합니다. 관재 구설로 법정에 갈 일이 있거나 신용을 잃고 외톨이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업자는 납품이 잘 되고 돈을 잘 벌다가도 기득권 사업을 잃어버리거나 민형사 소송으로 관재수를 겪을 수 있고 마비, 중풍, 암, 말더듬이, 단명불구, 농아, 맹인 또는 원인 모를 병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아랫사람으로 인하여 큰 탈이 발생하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조모가 양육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실직을 하거나 관형을 당하거나 필화나 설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 불효하고 선생님에게 반항하고 불량 학생으로 가출하고 싸움질하고 자식을 증오하고 자식이 법을 위반할 수 있고 관형을 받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말을 함부로 해서 손해볼 수 있습니다. 고생을 하면서 타인을 돕는 운입니다. 실직이나 소송 중에 질병이 겹쳐서 빈혈이나 고혈압이나 저혈압이나 졸도로 고생할 수 있고 사망의 위험이 있으며 오만하고 남을 업신여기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천살이 대상을 모시고 살면서 신에게 의지하거나 하천한 자리나 정규직에 종사하면서 천살이 어려움을 피할 수 있습니다. 천살이 고충은 반한살에 복구되거나 해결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